아이들의 공감능력 키우는 법, 행복한 브레인. 아이들의 공감능력 키우는 법, 감정코칭 부모가 되기 위한 실천 가이드. 1. 왜 공감능력이 중요한가? 공감능력은 감정지능의 핵심 축. 공감은 단순히 타인의 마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 따라가고 반응하는 정서적 연결 능력입니다. 아이에게 공감능력을 키워주는 것은 다음과 같은 전생애적 이점을 줍니다. 갈등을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능력, 친구, 교사, 부모와의 관계 맺기 능력 향상, 자기를 표현하고 타인을 존중하는 소통력, 사회성, 도덕성, 리더십, 회복 탄력성의 기초 형성, 우울, 분노, 고립 등 부정감정 대처력 증가. Harvard University 연구. 감정지능이 높은 아이들은 학습 성취도와 관계 만족도가 높고 장기적으로 정신건강 및 직업 안정성도 더 높다. 이 공감 능력은 어떻게 자라는가? 0부터 12세, 감정 모방, 감정인식, 감정조절로 성장. 아이의 공감 능력은 생득적으로 주어지지만 뇌의 발달과 경험적 훈련을 통해 점진적으로 성숙해갑니다. 이 과정은 주로 3단계로 구분됩니다. 1단계, 감정 모방기, 0부터 3세. 주로 거울신경세포의 활성에 따라 작용, 다른 사람의 표정, 울음, 웃음 등을 무의식적으로 따라함. 부모의 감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시기. 엄마가 웃으면 아이도 웃고 엄마가 울면 아이도 울어요. 2단계 감정인식기 4부터 7세. 전전두엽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자기와 타인의 감정을 구분, 감정 단어를 배우고 타인의 표정이나 상황에서 기분을 유추, 친구가 울어, 아파서 그런가 봐 같은 인지적 공감이 시작됨. 상상력 발달과 함께 역할놀이, 상황극을 통한 감정이입 가능. 3단계 감정조절기 8부터 12세. 전전두엽과 시상, 편도체의 연결이 강화되어 감정 억제 전환 가능. 화를 내고 싶지만 말로 표현하는 게 더 좋겠다는 내면 조절 시작. 도덕성, 양심, 배려심 등 사회적 공감의 뿌리가 만들어짐. 또래 관계에서의 다툼과 화해를 통해 공감 갈등 해결의 통합적 학습. 공감은 선천적으로 존재하지만 훈련되지 않으면 정서적 반응에 머무르며 타인의 감정에 압도되거나 무시하게 되는 극단으로 흐르기 쉽습니다. 3. 감정코칭 부모란? 감정코칭이란? 아이의 모든 감정을 받아들이되 행동은 지도하는 태도. 공감, 아이가 느끼는 감정을 먼저 알아차리고 인정. 명료화, 감정에 이름을 붙이고 표현하게 돕기. 지도, 감정을 다루는 적절한 방법을 알려주기. 감정코칭 부모는 감정의 교사이자 동행자입니다. 4. 감정코칭 부모가 실천할 5단계 공식. 감정코칭 5단계 대화법. 가트만 원리와 신경심리 결합. 1. 감정 인식하기. 아이의 감정 표현, 표정, 몸짓을 관찰하고 신호를 읽기. 예, 지금 네 얼굴을 보니 뭔가 속상한 것 같아. 이 감정에 다가가기. 공감. 판단 없이 그럴 수 있지 마음으로 다가서기. 예, 그래. 엄마도 그런 상황이면 답답했을 것 같아. 3. 감정 언어화 시도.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말 도와주기. 예, 그게 화가 난 거였구나. 아니면 속상한 느낌이었어? 4. 경계 설정 및 행동 지도. 감정은 괜찮지만 행동은 지도하기. 예, 화났다는 건 알겠어. 하지만 물건을 던지는 건 안 돼. 5. 대안 제시, 회복 훈련, 호흡, 표현, 전환 등의 감정 다스리는 방법 알려주기. 예, 그럴 땐 이 인형을 꽉 껴안거나 잠깐 앉아서 숨 쉬어보자. 5. 부모가 해야 할 일과 피해야 할 일. 공감 능력을 키우기 위해 부모는 아이의 감정을 받아주고 안내하는 태도를 지녀야 하며 동시에 아이의 표현을 막거나 판단하는 행동은